안녕, 토실토실입니다. 오늘은 강다니엘 바라기님께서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고요. 두 배 랜박해서 이만 오백 원 구매해주셨고요. 제가 사만 천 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한번 구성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 토실 랜봉 대신 랩지를 한 개 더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B 랩지, 그리고 매미저스 랩지, 그리고 두부 랩지까지 총 세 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 수수포도 대떡 메모지 한 권, 이거는 두부 팬케이크 떡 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거는 까미 케이크 떡 메모지 한 권 들어가게 되고요. 꼬냉이 떡 메모지도 제가 한 권씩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 한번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이런 초코딸기 도넛 도무송 한 세트, 이런 병아리 모찌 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메로로, 밀크 메로로 도무송이고요. 그 다음은 그냥 밑에다 이렇게 내려줄게요. 사과 메로로, 포도 메로로, 그리고 이거 딸기 메로로, 그리고 이거 바나나 메로로 들어가게 되고요. 키티 도무송도 제가 한 세트씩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챙겨드렸고요. 블루베리 타르트, 그리고 치즈 스틱까지 챙겨드렸고요. 그 다음은 이거 메로로 영수증 포토카드도 한 세트 더 챙겨드렸고, 그 다음 B들이 또 파티가 일어납니다. <laughs> B가 도무송 한 세트, B 프링글스 도무송 한 세트, 이거 공룡튜브 B, 그리고 물풍선 B도 두 세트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거 벚꽃 B, 이거 세달언니 출처 이런 거, 사또님 출처랑 세달언니 출처밖에 없을 거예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또 정리를 해주고 올게요. 그 다음은 수수 도무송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아, 우선은 까미가 들어갑니다. 하트 머리띠 까미 도무송 한 세트, 이거 까미 케이크 도무송 한 세트, 이거 바나나 케이크 도무송 한 세트, 앨리스 수수 도무송 한 세트, 이거 소방관 수수, 의사 수수, 그리고 판사 수수, 선, 아, 아나운서 수수, 그리고 쿠키 수수 도무송, 선생님 수수 도무송, 이거 군인 수수 도무송, 이거 모래놀이 수수, 그리고 이거 급식 수수, 그리고 이거 블루베리 타르트 수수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쿠폰이랑 이거 명함, 그리고 소독제 들어가게 되고, 마지막으로 요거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토실랜봉 랩지랑 같이 인스도 한 세트 제가 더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어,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신 강다니엘 바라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그 다음 설명 참고한 후에 커뮤니티까지 참고하시고 꼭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